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불륜상담소의 MC 이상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베테랑 탐정 박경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제가 전 시간에 얘기해달라고 했는데도 다음에 한다라고 하셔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. 그 기업이 도대체 어디일까?
그 유명한 사건이고 한 뭐 20년 됐나 십몇 년 전에 TV에도 막 크게 나왔었어. 그게 그 땡땡 기업에서 이 남편 의뢰를 한 거야.
아니, 그러니까는 그 그룹의 사모님이겠네요, 그러면?
근데 그분도 그룹에서 아주 큰 직책을 맡고 있었어.
아, 여자분도. 잠깐만요. 그러면은 거의 막 좁혀질 텐데, 사람들이 또. 네네네.
그분이 이제 남편을 의뢰했던 거였거든. 그렇게 해서 이 탐정들이 맨날 며칠을 따라다니면서 어렵게 어렵게 해서 이 현장 포착을 했던 거야.
와, 회장님 현장 포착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.
근데 그게 그 예전에는 간통죄가 있었단 말이야.
그죠, 그죠, 그죠. 그죠.
그래서 현장에서 내연녀랑 같이 있다 발각이 된 거야.
아이고, 회장님.
기업이다 보니까 착수금도 많이 받았겠지. 그리고 이제 그 성공보수도 수억대 아니었겠나, 성공보수가.
아, 이거 추정치지만 기본 못해도.
근데 이 착수금 자체를 내가 알기로 한 2, 3회에 걸쳐서 좀 많이 받았는 걸로 알고 있고, 일단은 중요한 건 시간이 좀 지나서 현장에서 잡은 거야. 불륜 현장을.
네.
그리고 그 다음 날에서 만나서 이제 그걸 요구를 한 거야. 그룹에서 오히려 더 큰 소리를 치는 거야. 성공보수가 웬 말이냐. 성공보수는 그 전에 언제까지 잡아줬을 때였고 그 기간이 지났다.
아이고.
약간 딴소리를 한 거야.
아이, 사모님.
나중에 딴소리 할까봐 성공보수 미리 받고 112 신고해서 그렇게 해서 간통 현장을 쳤단 말이야.
네네. 네네네.
절대 딴소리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뭐 누구나 되면 다 할 수 있는 뭐 기업인데, 뭐 기업인데.
네네네. 이게 더 밖으로 펼쳐지면 난리가 나니까 그런 짓 안 하시겠지.
그렇지. 뭐 그렇게 생각했던 거야, 이 사람들도.
그죠?
그렇게 하다가 실랑이가 벌어지고 뭐 달라 그러고 못 준다 그러고 서로 통화하고 싸우고 막 그렇게 된 거야. 그렇게 하다 이 사람들이 언론에 제보해버린 거야.
어떻게 보면은 현명하다고도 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업체 대표님이 배포가 좋으시네요.
그리고 어차피 내가 한 거 나도 처벌 받겠다. 그래, 엿먹자. 같이 해서 가자.
같이
그렇게 해가지고 난리 났어.
누가 더 손해일지.
그래서 결국은 아마 그 회사에는 엄청난 회사 기업 이미지 깎이고 그렇게 해서 아마 손해 엄청 봤을 거야.
이미지가. 남편은 바람 피고 와이프는 그거 증거해놓고 돈 안 주고 돈 아낀다고 돈 안 주고 막 이미지가 완전 바닥을 쳤겠네요. 뭐 어떤 기업인지 모르지만 지금은 좀 어떻습니까, 이미지가?
지금은 뭐 회복이 다 됐을 거야 아마.
그렇죠.
꼿꼿하게 지금
아, 정말 또 이렇게 또. 그럼 근데 대표님께서도 혹시 성공보수를 못 받은 적이 있습니까?
불륜 현장도 있고, 하여튼 온갖 꼬투리를 다 잡아. 그냥 온갖 꼬투리를 다 잡고, 그리고 뭐 막무가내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. 막무가내. 특히 또 소재 파악 같은 경우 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약간 이 정신이 좀 오락가락해요.
네.
자기는 그렇게 얘기한 적 없다 이거야. 예를 들어서 성공보수 1,000만 원 주기로 해놓고 자기는 1,000만 원, 100만 원 얘기한다 그러고. 그리고 이런 분들이 많아. 꼭 잡아주면 지금 성공보수에 몇 배를 더 주겠다. 아니면 잡아주면 얼마를 더 주겠다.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.
탐정분들한테 더 열심히 해달라. 요 사건에 신경을 써달라고 해서 MSG를 쳐놓는 거네요. 더 신경 써주세요.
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건 좀 탐정들이 좀 들어야 돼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뭐 문자를 주고받든 확실히 짚고 넘어가서 확실히 주시는 거 맞죠?
예를 들어 남자분이면 사장님 그럼 정말로 이렇게 하면은 성공보수로 얼마 주실 겁니까? 아 정말입니까? 그러면 제가 다음에 만날 때 요 계약서 한 장 가지고 그거 이렇게 준다고도 도장 한번 찍어주십시오.
약속을 지키든지 아니면 그 부분에 대해서 서로 문자를 주고받든지 그걸 정확하게 짚지 않고 나중에 얘기하면 80%는 돈이 없대. 그래서 그거 나중에 약속했던 거 못 받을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그건 짚고 넘어가야 돼.
일단 오늘 또 성공보수에 대해서 예전에 뉴스에도 나왔던 사건이라고 하는데 모 기업에서 성공보수를 안 줘서 서로 많은 피해를 봤던 그런 얘기 또 들어봤습니다.
예전에 그 간통죄가 있을 때는 우리가 부수입원으로 이 성공보수가 아주 셌어요. 많이 받았단 말이야. 지금은 이제 간통죄가 폐지가 됐잖아. 그래서 성공보수가 없지.
또 뭐 여러분 뭐 성공보수나 이런 거 나중에 생각하세요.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직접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여기에 떠있는 이 전화번호, 요 전화번호로 문의 주셔서 잘 원만하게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저는 이 불륜 상담소의 MC 이상구였습니다.
탐정 박경도였습니다.